안녕하세요, Techmong입니다. 이제 한 달 좀 더 지나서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십칠일이 되면 삼성전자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공개될 예정이에요. 와, 이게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진짜 삼성 입장에선 중요한 게 요즘 아이폰 선호, 갤럭시 혐오 현상이 좀 글로벌적이잖아요. 그런데 이 와중에 참 다행이다 싶은 거는 사실 요즘 나오는 스마트폰은 뭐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신제품 나와도 카메라 그냥 조금 좋아졌네 외에는 확 와닿는 변화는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곧 출시될 갤럭시 에스 이십사는 한 번도 갤럭시에 적용된 적이 없는 기능이 좀 탑재가 되고 아이폰 십오 프로의 성능을 뛰어넘는 엄청난 에이피가 탑재될 거라고 해서 기대가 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새로 나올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어떤 기능으로 어떻게 출시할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부분은 디자인하고 라인업이라 생각해서 요거부터 간단히 한번 알아볼게요. 제품 라인업은 에스 이십삼 때랑 마찬가지로 기본 모델이랑 플러스 모델, 울트라 모델로 나올 것으로 보이고 여전히 기본 모델이랑 플러스 모델만 모서리가 라운딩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아이폰이 됐든 갤럭시가 됐든 이렇게 테두리가 둥글게 되어 있는 이런 디자인이 훨씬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울트라 모델은 예전에 에스 이십삼 때도 마찬가지고 이십사 때도 테두리 부분에 이렇게 각이 져 있는 사각형 디자인으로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잠깐 들었는데 그래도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흔히 우리가 엣지 디스플레이라고 그러죠. 디스플레이에서 옆으로 넘어가는 이 측면 라운딩이 훨씬 더 줄어들어서 제품 크기는 별 차이가 없지만 디자인적으로는 훨씬 날렵하고 세련된 모양으로 좀 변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스마트폰 크기가 이렇게 큰데 테두리 부분 넘어가는 부분이 이렇게 곡선이 아니라 이렇게 딱 떨어지게 변하게 되면 손이 큰 사람이면 모르겠지만 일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립감이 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리고 또 최근에 아이폰 십오 프로 시리즈에 이렇게 스마트폰 테두리, 그러니까 프레임 부분에 원래 스테인리스 스틸을 쓰다가 티타늄 소재로 바꾸면서 무게를 확 줄였잖아요. 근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티타늄을 이용해서 아이폰과 비슷한 재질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근데 갤럭시는 원래 사용하고 있던 프레임이 알루미늄이었거든요. 근데 알루미늄보다 티타늄이 무게도 더 무겁고 가격도 더 비싸요. 그래서 이번에 에스 이십사 울트라가 무게도 더 늘어나고 가격이 더 늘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좀 우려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서 사실상 테크 좋아하는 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역시 성능일 거예요. 근데 사실 전 폰으로 그렇게 고사양 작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저는 테크 유튜버 통틀어서 성능에 가장 덜 예민한 유튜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최근 퀄컴이 공개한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벤치마크 결과를 보니까 어, 생각이 좀 달라졌어요. 이 수치를 보니까 싱글 코어는 약 이천삼백 점대로 현재 한 이천팔백 점대를 뽑아내는 최신 아이폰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멀티 코어는 이제 아이폰을 앞서네요. 게다가 그래픽 테스트에서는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가 전력 소모는 최신 아이폰보다 더 적은데 성능이 더 좋게 나와서 와, 진짜 퀄컴이 큰일 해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퀄컴이 그냥 발표한 자료가 그렇다는 거고 실제로 폰에다가 그 칩셋을 넣으면 다를 거야 라는 생각도 조금 했는데, 이게 탑재되어 있는 샤오미 스마트폰의 벤치 결과를 보니까 퀄컴 자료랑 별 차이도 안 나네요. 근데 다만 아시다시피 중국 스마트폰은 뭐 안정성이나 온도 이런 건 둘째치고 성능을 약간 최우선으로 하는 튜닝을 하다 보니까 갤럭시에게 탑재가 되면 아무래도 온도 관리도 좀 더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성능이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유출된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벤치 결과를 보면 확실히 퀄컴이 발표한 자료나 샤오미 폰에 비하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출시 시점엔 이거보다 성능이 조금 더 오를 수 있다는 걸 생각하면 어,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의 성능은 확실히 기대가 좀 많이 돼요. 다만 여기서 함정 카드가 두 개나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이 퀄컴에서 만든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 칩셋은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에만 탑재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실제 게임 성능은 벤치 결과와 좀 많이 다를 수밖에 없는 현재 안드로이드의 한계가 좀 있어요. 이거 하나씩 좀 설명드릴게요. 지금까지의 정보에 따르면 갤럭시 에스 이십사랑 이십사 플러스에는 삼성에서 만든 엑시노스 이천사백이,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모델에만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물론 엑시노스 이천사백도 벤치상으로는 전작의 스냅드래곤 에잇 젠 투보다는 좀 낮게 나오긴 했지만 워낙 지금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엑시노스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좀 많고 벤치에선 잘 보이지 않는 뭐 발열이나 게임 성능, 그리고 심지어 카메라 촬영 결과물까지 엑시노스가 스냅드래곤보다 좀 부족한 점이 많아서 이번에 웬만큼 엑시노스가 잘 나오지 않는 이상 이미지 회복하긴 쉬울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특히 최근 엑시노스의 몇몇 벤치 결과를 보니까 아 불안하긴 하네요. 근데 전 여러분이 요 스냅드래곤 엑시노스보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요 안드로이드의 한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현재 대부분 그래픽 성능 테스트할 때는 이 쓰리디마크의 Wildlife 퍼포먼스 테스트로 많이 진행을 해요. 근데 이걸 테스트할 때 사용되는 인터페이스를 좀 자세히 보면 안드로이드는 불칸, 아이오에스는 메탈이라는 인터페이스를 이용하는데 이게 실제 게임에 쓰는 인터페이스랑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분명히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출시하게 되면 많은 유튜버분들이나 블로거분들이나 할 것 없이 막 원신 돌려보면서 막 비교를 할 거잖아요. 근데 이 원신을 스마트폰에서 돌릴 때 사용되는 에이피아이 인터페이스는요, 아이폰은 메탈, 안드로이드는 불칸 방식이 아니라 오픈지엘 방식으로 작동됩니다. 그러니까 아이폰은 쓰리디마크 벤치마크 돌릴 때랑 사용하는 에이피아이가 실제 게임과 동일한데 갤럭시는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안드로이드에서 원신을 돌릴 때 사용하는 그 오픈지엘 에이피아이가 성능이 굉장히 떨어지는 구형 에이피아이입니다. 벤치 점수는 잘 나오는데 실제로 게임을 돌리면 느리고 버벅거린다. 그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요거예요. 우리 스마트폰에 들어가 있는 그래픽 칩셋하고 여기에 설치되어 있는 어플리케이션, 게임이나 이런 거랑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그때 사용되는 인터페이스가 바로 에이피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가장 유명한 에이피아이는 크로노스 그룹에서 만든 오픈지엘입니다. 거의 이건 산업 표준이에요. 근데 이 오픈지엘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만들어졌고 이게 워낙 예전에 나온 방식이라 효율이 좀 굉장히 떨어집니다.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는 접근 권한도 떨어지고 멀티코어를 제대로 활용을 못해요. 그래서 요즘 씨피유나 지피유나 할 것 없이 막 코어가 늘어나고 성능도 계속 좋아지고 있는데 오픈지엘은 이걸 제대로 활용을 못하니까 칩셋 성능은 좋아졌지만 게임에서 체감이 잘 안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애플도 오픈지엘을 계속 써오다가 와, 이게 우리 칩셋을 이렇게 잘 만드는데 이걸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네, 우리가 직접 효율적인 에이피아이를 만들겠어 하고 만든 게 애플의 메탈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대성공이었고요. 애플은 이제 OpenGL 지원을 중단했어요. 그리고 아주 애플스럽게 메탈은 아이오에스에서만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픈지엘을 만든 크로노스 그룹에서는 비상사태죠. 그래서 부랴부랴 후속 에이피아이를 만들었는데 그게 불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 오픈지엘과 불칸의 차이점을 비교하는 영상인데 육십 프레임으로 작동할 때 얼마나 많은 그래픽을 처리할 수 있는지를 비교한 거거든요. 지금 보면 불칸 쪽이 훨씬 더 많은 그래픽을 처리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최적화를 잘하면 불칸 쪽이 훨씬 더 성능이 좋습니다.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픈지엘은 코어가 여러 개일 때 그걸 제대로 활용을 못하는 반면 불칸은 고성능 작업 시에 multi-core를 훨씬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훨씬 더 그래픽을 부드럽게 처리해서 끊김이 덜 느껴집니다. 그래서 둘 다 최적화가 잘 됐을 때 기준으로 하게 되면 오픈지엘보다 불칸은 훨씬 좋은 에이피아이긴 해요. 그럼 이제 크로노스 그룹의 불칸이 애플의 메탈보다 좋냐? 잘 만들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잘 개발하려면 비용과 시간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메탈 에이피아이로 개발하게 되면 개발도 간단하고 개발 과정에서 에러도 적어요. 근데 불칸으로 개발하게 되면 말 그대로 불지옥입니다. 괜히 불칸 전문 개발자 열 명이 개발한 게임보다 초보 메탈 개발자 한 명이 개발한 게임이 훨씬 더 최적화가 좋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죽했으면 리니지 투 레볼루션을 불칸 에이피아이로 만들려고 하다가 개발 포기하고 오픈지엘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갤럭시는 그래픽 성능을 테스트하는 쓰리디마크의 점수가 높아도 안드로이드 자체의 에이피아이 한계 때문에 아이폰의 성능을 뛰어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원신도 그렇고 많은 게임들을 실제로 해보면요, 같은 옵션으로 해도 아이폰에서 그래픽이 갤럭시보다 좋아요. 그리고 최근 아이폰에서 메탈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래픽을 조금 더 선명하게 하는 upscaling 기술도 게임에 적용되기 시작했는데, 그래서 진짜 피씨 시장은 몰라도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는 아 갈수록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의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건 앞으로 칩셋 성능만 업그레이드 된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진짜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어떻게 애플만큼 최적화를 잘할 수 있을까? 지금 현실적인 상황은 하드웨어 성능 계속 올리고 인력을 더 갈아 넣어서 최적화를 하는 것 외에는 뾰족한 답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진짜 애플이 어떤 점에서 대단한 게, 뭐 마음에 안 들면 자기가 다 직접 만드는데 그게 족족 대박을 칩니다. 인텔 칩셋 마음에 안 들어? 우리가 새로 만들 거야 라고 해서 엠원 칩셋 만들었는데 대박이 났죠. 아, 오픈지엘 마음에 안 들어? 우리가 직접 메탈을 만들 거야. 처음엔 그게 뭐야 했는데 지금 보니까 진짜 대박인 거죠. 그래서 잠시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대해서 좀 우울하지만 피할 수 없는 현실에 대해 좀 얘기는 했는데, 성능 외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도 살펴볼 게 있으니까 마저 얘기해 드릴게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피는 이십사랑 이십사 플러스는 엑시노스, 이십사 울트라는 스냅드래곤을 넣어서 급 차이를 좀 뒀잖아요. 그래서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는 급 차이를 좀 부각시키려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히려 급 차이를 줄인 부분도 있습니다. 바로 디스플레이예요. 예전에 갤럭시 에스 이십삼랑 이십삼 플러스는 디스플레이가 풀에이치디급에 사십팔에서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작동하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요. 이십삼 울트라 모델에만 해상도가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가 탑재되고 주사율이 일 헤르츠부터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하는 엘티피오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었죠. 근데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는 모든 모델이 일 헤르츠부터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엘티피오 디스플레이가 탑재되고요. 그리고 기본 모델은 여전히 풀에이치디 플러스급이지만 에스 이십사 플러스는 울트라와 동일한 더블유큐에이치디 플러스급으로 해상도가 더 올라가고요.
그리고 에스 이십사 전 모델의 디스플레이 밝기가 이천오백 니트로 전작보다 훨씬 밝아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에스 이십사 시리즈는 세 제품 모두 야외에서 시인성이 되게 많이 개선이 되고 디스플레이 주사율이 일 헤르츠까지 떨어질 수 있다 보니까 배터리 사용 시간이 더 늘어날 예정이고요. 그리고 충전 속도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에스 이십사만 이십오 와트, 에스 이십사 플러스랑 울트라는 사십오 와트까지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지만 배터리 제조 방식이 조금 바뀌면서 같은 공간에 더 많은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법이 적용이 됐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용량이 전반적으로 에스 이십삼랑 비교했을 때는 유지되거나 소폭 증가가 된다는 것도 확실히 좀 반가운 점이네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대한 정보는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사실 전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 이 에이아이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거는 여태까지 갤럭시에서 없었던 기능이잖아요. 사실 예전에 갤럭시에서도 빅스비라고 하는 에이아이 음성비서가 있었는데 그건 단순히 그냥 있는 정보를 찾아가지고 우리한테 보여주기만 하는 일차원적인 에이아이였다면 이제는 있는 정보를 불러주는 건 물론이고 없는 정보도 직접 조합해가지고 만들어주는 생성형 에이아이 가우스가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탑재될 예정이라는 겁니다. 이게 가능해진 이유가 스냅드래곤 에잇 젠 쓰리랑 엑시노스 이천사백에 들어가는 에이피의 에이아이 처리 능력이 전작보다 크게 향상되었기 때문인데요. 사실 여태까지도 챗지피티를 포함한 여러 에이아이 서비스가 모바일 기능에 최적화되어 있지도 않고 순정 기능이 아니다 보니까 좀 쓰기에 많이 불편했거든요. 근데 삼성전자가 스마트폰에 모바일 에이아이 시장을 애플보다 먼저 선점해서 이런 기술을 보여준다는데 어떻게 흥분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삼성이 얘기하는 가우스가 어떤 특징이 있나 이렇게 발표 내용을 좀 살펴보니까 가우스의 생성형 기능은 크게 세 가지더라고요. 바로 언어 모델, 코드 모델, 이미지 모델이에요. 언어 모델이라면 에이아이가 우리가 말하는 언어를 자연어, 실제 있는 언어 그대로 이해를 하고 답변을 직접 만들어주는 기능이고, 코드 모델은 아무래도 개발자분들이 많이 쓰게 될 기능인 것 같고, 이미지 모델은 우리가 찍는 사진이나 영상에서 많이 쓸 수 있는 기능이 되겠죠. 근데 사실 언어 모델은 챗지피티나 구글 바드에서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본 기술일 거예요. 내가 질문하는 것을 얘가 이해하고 인터넷에서 정보를 찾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적절한 답을 우리한테 해주는 그런 기본적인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뭐 메일을 대신 써주거나 기사를 이렇게 던져주면 그걸 알아서 뭐 요약을 해주거나 이런 것도 부탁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끝났으면은 에이 뭐 챗지피티랑 그런 거랑 비교했을 때 가우스가 뭐가 다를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체감될 만한 차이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서버에 접속하지 않고 기기 자체에서 데이터를 바로 처리할 수 있는 on-device 방식의 에이아이라는 점하고요. 두 번째는 바로 실시간 통화 번역 서비스를 지원한다는 겁니다. 이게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 쓰시면 기본 기능 중에 통화 녹음 있는 건 대부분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단순히 녹음되고 녹음한 통화 내용을 듣거나 볼 수 있는 걸 넘어서 통화를 하게 되면 실시간으로 그 내용을 확인해서 번역까지 해주는 기능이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 시리즈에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쓰는 통화 녹음도 거는 상대방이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상관없이 다 통화 녹음이 되잖아요. 이 실시간 번역 기능도 상대방이 갤럭시든 아이폰이든 다 된다는 것도 진짜 큰 장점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둘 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제 서로 쓰는 언어가 달라도 자기가 편한 말로 얘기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번역되면서 통화를 하는 진짜 꿈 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자연스럽게 되는지 저도 너무 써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어 모델 외에 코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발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도 자세히 설명드리기 어렵고 일반인 분들에겐 이 부분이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지만, 이미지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해상도를 원래 더 올려주는 일 차원적인 보정을 넘어가지고 구글이 바드 발표할 때 보여준 것처럼 이제 갤럭시에서 찍은 사진을 바로 갤러리 앱에서 내가 원하는 대상의 위치를 이렇게 옮긴다거나 화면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내게 한다거나 사진을 여러 장을 찍어서 잘 나온 부분만 합성을 하게 되는 그런 기술이 갤럭시 순정 카메라와 순정 갤러리 앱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사실 새로운 스마트폰이 출시돼도 카메라 성능 향상되는 거 좋아졌다고 해도 잘 감이 안 왔잖아요. 근데 이 가우스 에이아이를 이용한 카메라 보정 기술이 순정 카메라, 순정 갤러리 앱에 들어간다면 이건 진짜 크게 많이 체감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도 외에도 카메라 줌 배율이 조금 변한다든지 뭐 카메라 성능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될 거라든지 뭐 이런저런 다른 변화들도 있지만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해도 확실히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가 공개되는 갤럭시 언팩은 이전 갤럭시 언팩보다 훨씬 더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만 여기서 개인적으로 조금 <laughs> 아쉬운 게 있다면 다른 분들처럼 제가 출시 전에 뭐 삼성 방문해가지고 제품 먼저 살펴보고 여러분들께 제품 보여드리고 제품 대여받아서 제가 분석해보고 이런 거는 여전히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저는 이제 뒷북 치는 것밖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전 갤럭시를 실사용하고 있는 유저로서 앞으로도 계속 좋은 정보를 올릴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할 테니까 영상 괜찮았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도 열심히 채널을 더 키워서 제품도 잘 구하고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할게요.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echmong이었습니다.